행정처장님, 그 최저 주거 기준 들어보셨어요?
예.
일 인 가구 최저 주거 기준 면적은 얼마인지 아세요?
아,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사 점 이 평입니다.
예, 네.
여기 이 기준에 미달하는 가구는 최근 통계에서 전국 백육만 명, 육만 가구이고요. 고시원 쪽방 같은 비주택에 거주하는 인구는 백칠십만 명 정도 됩니다.
예.
이마저도 고시원은 절반 이상이 방 크기가 한 이 평 정도 되거든요.
예.
이 최저 기준의 사 점 이 평은 신문지 한 서른두 장 정도가 됩니다.
예.
어, 화면 좀 올려주세요. 처장님, 사 년간 네 명씩 대법관 열여섯 명을 증원하는 법원조직법 개정안에 대해서 어, 이 저렇게 대법관 일 인당 칠십오 평 사무실을 줘야 한다. 일조 사천억 원의 신축안이 필요하다라고 다음 거 보여주세요. 그 비용 추계 내역을 지난달에 국회에 제출하셨습니다. 저렇게 제출하신 거 맞으시죠?
예.
네, 대법원은 일 인당, 그 대법관 일 인당 사무실이 칠십오 평짜리가 필요하다고 하면서, 어, 그 정부 청사 관리 지침상 오십 평인 장관급 사무실보다는 크지만 전용 면적으로 따지면 장관급 사무실에 미치지 못한다는 단서를 다셨더라고요.
예.
아, 다음 거 보여주세요. 그래서 저희가, 제가 그 규정을 찾아봤습니다. 정부 청사 관리 규정을 찾아보고 또 정부 중앙부처, 중앙행정기관, 광역자치, 광역지자체, 법원장 이상의 장차관, 차관급 공무원, 직무공간 크기를 전수조사를 해봤거든요.
예.
어, 그런데 처장님, 정부 청사 관리 지침에 나온 장관급 사무실은 오십 평입니다.
예.
그건 알고 계시죠?
예.
그, 이, 저거는 순수 집무실만 계산하는 게 아니고요. 접견실 같은 공영 사무 면적도 포함된 오십 평이거든요. 그리고 전수조사한 결과 다음 거 보여주세요. 그 장관급 기준 오십 평을 초과한 서른네 개 기관 중에 대법원장, 대법관을 포함해서 각급 법원장 사무실이 무려 스무 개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오십 평 초과한 서른네 개 중에 스무 개가 대법원장, 대법관을 포함한 법원에 있는 법원장 사무실이었습니다. 그 차관급 분류되는 고등법원장이나 지방법원장의 직무 공간은 정부 청사관리 지침상 차관급 기준은 또 한 삼십 평 정도 되는 거 알고 계시죠?
예.
예, 그런데 이 삼십 평을 지키는 곳은 단 한 곳도 없었습니다. 저 중에서 조희대 대법원장 사이, 그 사무실 사이즈가 남다르게 독보적이거든요. 전체 면적은 지금 보시면 한 백오십 평 정도 되고요. 혼자 사용하는 순수 직무 공간만 해도 사십일 평이 넘습니다. 사십 평이면 숙식을 해결해도 부족함이 없는 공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내일 모레 대법원 현장 국감에서 국민들께 조희대 대법원장의 백오십 평 사무실을 반드시 확인시켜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처장님, 지난달 내놓은 대법관 증언에 일조 사천억이 든다는 청구서를 저희가 뜯어봤는데요.
예.
그 비싼 서초동 다음 거 보여주세요. 땅에 만 오천 평짜리 부지를 평당 칠천이백만 원에 매입하겠다고 계산해서 저렇게 땅값만 일조 원 넘게 든다고 이렇게 계산을 하셨더라고요. 그런데 그 법원 행정처 부지를 다른 곳으로 옮기는 것 정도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전혀 검토조차도 하지 않으셨더라고요. 그런데 대법원장 한 사람을 위해서 고시원 칠십오 개짜리 공간을 전용하면서, 그러나 이 사법 쿠데타를 일으킨 대법원장이 서초동에 신청사를 짓는다고 국민 세금 일조 사천억을 어, 드려야 되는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어느 국민이 이해를 하겠습니까? 법원 사무, 법원의 사법행정 사무를 총괄하시니까요, 처장님께서. 국민 눈높이에서 지금 한참 벗어나고 계시다. 저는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다음 거 보여주시겠어요? 그 이십일 대 국회에서 대법관 증언 관련해서 비용 추계 내역이 저렇게 있습니다. 이 내용을 보면은 대법관 저 때는 한 사십팔 명을 오히려 증언하는, 어, 비용이었는데 오, 오백이십칠억 사천오백만 원으로 비용이 계산이 됐습니다, 처장님. 그렇다면 이번에 이 비용 내신 일조 사천억 원은 아마 이 대법관 증언에 반대하는, 어, 취지로 이 돈을 어떻게 내놓겠냐 국회가 이렇게라는 취지로 이, 이 비용 추계서를 내놓으신 건지 제가 잘, 어, 모르겠거든요. 그래서 일조 사천억 말고 저희가 종합국감 때까지 이 청사 혹은 대법관 관련해가지고, 어, 새로운, 어, 개선책을 좀 내놓으실 생각은 없으신지, 어, 좀 답변을 좀 듣고 싶습니다.
예, 말씀하신 취지 제가 깊이 공감을 합니다. 우리 어려운 국민들이 많은 가운데 어, 저뿐 아니라 어, 모든 대법관들 혹은 일선 법관들도 어, 저희들이 안락한 환경에서 근무를 한다는 그런 생각은 갖고 있지 않을 것입니다. 어, 다만 이제 이번에 이제 추계를 한 것은 기본적으로 이제 그 우리 서울특별시에 대법원을 두도록 현재 법률상으로는 법원조직법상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이제 해당 지자체의 어떤 청사가 위치한 곳에 토지를 기본적으로 이제 계산하도록 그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서초구를 기준으로 해서 그렇게 계산한 것 같습니다. 그 과정에서 아마 토지에 대한 비용이 어, 계산이 된 것 같은데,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어, 그런 여러 가지 이제 가능성을 생각할 때, 그리고 면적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생각할 때 달리 이제 계산할 여지가 있는지 검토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다만 그때 이제 저희들이 또 제가 말씀드리려고 했던 취지는 위원님 잘 아시겠지만 어, 지금 이제 그 모든 국민들이 이제 그 심각한 재판 지연 상황 하에서 그래도 좀 재판이 빨리 이제 어, 확정되고 이제 이루어지는 것이 서민들에게 도움이 되지 않겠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아시겠지만 법조 이제 우리 사법부 예산이 이제 이조 한 삼, 사천억밖에 되지 않, 않습니까? 그런데 그 중에 이제 이렇게 큰 돈이 이제 사실은 사실심 보강에 들어간다고 하면은 얼마나 큰 유익이 일반 국민들에게 돌아갈까 하는 그런 관점에서 현재 우리 대법원에 있는 바로 옆에 서초구에 이제 마련하는 걸 전제로 해서 그렇게 계산을 뽑아본 것입니다만은 위원님 말씀처럼 이제 국민들의 관점, 시각에서 다시 한번 계산을 해볼 필요가 있다라는 부분은 깊이 공감하고 다시 뽑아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